아, 여러분, 음, 사사기를 읽으면 이게 참 저희의 세대와 너무 맞아서 마음이 찔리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는 나의 모습이 여기에 다 보이는 것 같아. 나의 제약들, 나의 연약함들, 내가 아, 믿고 있는 그 잘못된 확신들, 내가 우상과 같이 미신과 같이 믿고 있는 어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 그런 것들이 너무 이 어, 장들 장들마다 어, 저희의 마음을 좀 쪼개는 것 같습니다. 너희 그리스도인들아, 이렇게 살면 되겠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너들아, 너희들아, 너희에게 왕이 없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이가 없고 너희가 명령받는 이가 없고 그냥 니네가 좋을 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들 여기서 다 까발려주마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음, 계속해서 <laughs> 이런, 아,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아, 참 반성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보면 사사기 십팔 장인데 여러분, 한 지파, 하나님의 그 믿음의 가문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단 지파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명령하신 땅이 있었습니다. 너희는 이 땅을 차지해라. 그런데 그 땅의 백성들이 강하고 점령하기에 눈에 보이기에 힘든 모든 모습들이 보이니까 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지 않고 더 쉬운 땅, 내가 얻을 수 있는 것, 그곳으로 눈을 돌립니다. 그래서 그 땅을 찾아내죠. 그 땅 백성들은 평화로워 보였고 아무런 문제 없이 안식 가운데 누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보이는 곳을 보니 우리가 점령할 만하겠다라고 생각이 드니 그곳으로 자기네 거처를 옮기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제 나왔던 그 미가네 집에 들리게 되고 그곳에서 모세의 손자인 여기 어, 삼십 절에 보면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을 만나게 되죠. 이 사람은 제사장 가문이 아닙니다. 모세는 제사장 가문이 아니죠. 아론이 제사장 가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미가의 개인 제사장이 되어서 그를 위해 축복하는 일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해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맡게 되죠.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것이 행해졌는데, 그런데 이 사람들이 미가의 집에서 묵으면서 어, 이 누구야? 요나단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네가 어떻게 여기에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요나단이 이러저러해서 어, 이 미가가 나를 제사장으로 추대했고 나는 이곳에서 어, 개인 제사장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단지파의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어딜 갈 것인데 우리가 가는 길이 과연 형통할지 안 형통할지 하나님께 한번 물어봐라 라고 어, 이렇게 어, 의뢰를 하죠. 그러자 이, 어, 이 요나단이 음, 물어봅니다. 하나님한테 물어보는데 그것을 하나님한테 대답을 받았는지 어쨌는지는 알 수 없지만 육 절에 보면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라고 이 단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음, 이게 첫 번째로 우리가 하는 기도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교회에 나오셔서 원하는 것이 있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내가 오늘 예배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나에게 복을 부어주십시오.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죠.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대답을 이미 정해놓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내가 듣는 자세로 가지 아니하고 내가 얻을 것을 향하여 정해놓고 하나님 내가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했으니 이번 한 주에는 이런 일들을 나에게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나의 생각과 나의 그 일주일의 플랜을 하나님께 그냥 어, 들이민다고 해야 될까요? 기도가 그런 거겠지만 기도와 우리의 이 요청과는 완전 다른 의미 있죠. 기도는 수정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 말씀에, 명령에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면 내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께로 나의 생각을 드리는 그것이 예배며 그것이 기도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많은 모습들 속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고 나는 너희를 위해서 그 기도를 들어주는 하나의 지니처럼 그냥 내가 너희의 소원을 들어주는 사람처럼 너희가 나를 대하고 있지 않느냐? 그것이 드라빔과 에봇이며 신상들과 무엇이 다르겠느냐라고 이 사사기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말을 듣자 어떻게 합니까? 십 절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시작하죠. 야, 우리가 기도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야. 하나님의 생각은 아무런 <laughs> 진짜 아무런 하나님의 생각이 들어가지 않은 나의 결정, 내가 사람으로서 들은 것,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기도했으니 이건 하나님이 들어야지 라고 그냥 명령하는 어떤 그러한 우리의 잘못된 신앙의 습관들이 이 사사기에서 너무나 자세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아, 또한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참, 그리고 나서 이 요나단을 빼냅니다. 그리고 미가의 개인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우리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게 너한테도 더 많은 유익이 돌아갈 것이며 더 많은 이득이 쏟아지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제사, 제사장이 돼달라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이 요나단이 생각해보니, 아 그래, 미가의 제사장, 한 사람의 제사장보다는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면 자기의 지위가 올라가고 자기를 섬겨주는 사람이 많을 것이며 더 많은 이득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에 미가를 탁 버려버리고 단지파를 따라갑니다. 미가는 나중에 이렇게 이게, 된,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일입니까? 라고 묻지만 단지파의 세력이 강했기 때문에 미가가 아무 소리지 못하고 자기의 제사장을 뺏겨버리죠. 아, 이게 무슨 신을 사고 파는, 이게 무슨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여러분, 기독교가 너무너무너무 잘못되어 가고 있죠. 잘 섬기는 분들은 더욱 더욱 더 신실하게 섬기어 가지만 많은 부분에서 우리 기독교는 점점 어떤 미신적인 신앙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부터가, 목사부터가 하나님 이거 들어주셔야죠. 하나님 이렇게 해주셔야죠. 하나님 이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의 어떤 생각들이 그냥 내 머릿속에 가득 차서 하나님께 내 자리를 내어드리지 않고 내 중심의 모든 자리를 내가 채워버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원하는 어떤 것, 내가 꿈꾸는 어떤 것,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치 하나님이 잘못된 것 마냥 생각하게 되는 그런 기독교인들의 잘못된 신앙의 습관들이, 그런 행태들이 나로부터도 그렇지 않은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섬기고 계시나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요술 램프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어떠한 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어떤 미신적인 존재는 아닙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대면하여 여러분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법을 따라 살아간다고 노력하지 않고 내가 그 법을 따라서 내가 눈에 보이기에는 어려운 땅이지만 내가 차지하러 가겠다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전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십니다. 교회를 나오건 어떤 일을 하건 우리는 하나님과 절대로 연합되는 사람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교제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 내어놓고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내가 내 왕으로 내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한 주 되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 여러분이 혹시나 하나님을 어떻게 좀 우상처럼 섬겼다면, 어떤 말 없는 비나이다로 섬겼다면, 이제부터는, 오늘부터는 이제 하나님과의 교제를 시작하시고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여러분이 걸어가면서 하는 하나님과의 그런 좋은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경험되시고 이해되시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어떤 기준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정하시고 걸어가는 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